그리스 신화는 친부살해의 신화다. 크로노스가 갑자기 뛰쳐나와서 불멸의 낫을 휘둘러서 아버지를 거세해버렸습니다. 자식들이 태어나는 족족 자기가 집어삼켜버립니다. 그렇게 5명을 집어삼켰습니다. 자, 이 친부살해의 전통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리스 신화 속에서 계속됩니다. 할머니 가이아 여신은 제우스를 불러다가 출생의 비밀을 다 알려줍니다. 그리고 운명의 장난처럼 아버지 크로노스에게 도전할 것을 촉구하죠. 역사의 본질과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그 옛날 고대 그리스인들의 신화는 젊은 세대들을 독려하고 응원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양 고전학자 김헌입니다. 요즘 TV 드라마에서 자식을 위해 온갖 궂은 일을 마다하지 않는 상류층 부모들의 이야기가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많은 부모들이 자기 틀을 설정하고 그 안에서 아이들이 순응하고 안전하게 잘 자라나서 성공을 거두길 기대하고 있죠. 하지만 사랑의 대상인 자식들이 기쁨을 느껴야 되는데 기쁨보다는 갑갑함을 느낀다든가 행복보다는 불행을 느낀다면 이 사랑은 뭔가 문제가 있고 일그러진 측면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이런 상황이라면 부모와 자식 사이에 갈등이 생기는 건 당연하겠죠. 이런 말 자주 하죠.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어야 성공한다. 자꾸 너 그렇게 말 안 들으면 <laughs> 용돈 안 준다. 이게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거니까 내 말 들어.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저도 부모지만 저도 이런 말 가끔 합니다. 부모와 자식, 그리고 선생님과 학생들 사이, 그리고 어른과 아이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이 세대 차이, 세대 갈등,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대처해야 삶을 지혜롭게 살아가는 일이 될까요? 제가 연구하고 가르치는 서양 문명의 뿌리고 원천이라고 할 수 있는 고대 그리스 문명에서 살던 사람들은 이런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갔을까요? 그리스 로마 신화로 배우는 삶의 지혜, 아버지를 밀어내고 왕이 된 제우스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스의 신화는 신들의 탄생, 신들의 계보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우주가 탄생하는 시점에 가장 먼저 생겨난 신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카오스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많은 사람들이 카오스 하면 혼란, 혼돈 이렇게 알고 계시지만 원래 뜻은 아무것도 없는 텅 빈 공간에 가깝습니다. 이 흥미로운 것은 이 공간 자체가 하나의 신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곧 이어서 그 공간의 신 안으로 대지의 여신이라고 할 수 있는 가이아가 태어납니다. 텅 빈 공간에 맨 처음에 흙이 생겼다고 볼 수 있죠. 카오스를 가득 채운 가이아는 우주의 첫 번째 지배자라고 할 수 있겠죠. 그녀는 이어서 하늘의 신 우라노스를 혼자 낳습니다. 그리고 이제 산들의 신인 우레아도 낳고 바다의 신 폰토스도 낳습니다. 우레아는 자기 몸 위에 울퉁불퉁 솟아나서 대지를 단단한 갑옷처럼 감싸게 하고, 그리고 바다의 신 폰토스는 대지를 이렇게 둘러싸게끔 만들어 놓습니다.
그러니까 가이아는 자기를 중심으로 한 세계의 질서를 잡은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이아가 세 자식들 가운데 하늘의 신 우라노스를 배우자로 선택하게 되는데 이것도 좀 이상하긴 하죠. 자기 자식을 낳고 자식을 자기 남편으로 삼는다고 하니까요. 어쨌든 우라노스를 가이아가 배우자로 선택하자 우라노스는 최상의 위치를 차지하면서 어머니 위로 올라가 군림합니다. 근데 이 모습은 어떻게 보면 권력의 교체가 이루어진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신화학자들은 이렇게 가이아 여신이 최초의 권력을 쥔 이야기, 이거는 우리 인류가 목의 중심의 사회였던 역사를 보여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뒤를 이어서 우라노스가 권력을 잡는 이야기는 부계 중심의 가부장적 사회로 체제가 변화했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렇게 해석하곤 합니다. 자, 그런데 새로운 권력자가 된 하늘의 신 우라노스는 가이아와 한 몸이 되어서 12명의 거대한 몸짓의 티탄 신족을 낳고 또 3명의 무시무시한 백수거인을 낳습니다. 그리고 또 3명의 어마어마한 덩치를 가진 외눈 거신을 낳습니다. 자, 이렇게 자식들이 태어나자 자기가 어머니를 누르고 세계의 패권을 차지한 것처럼 이 새롭게 태어난 자식들이 자기를 몰아내고 권력을 빼앗을까 봐 하늘의 신 우라노스는 두려움에 떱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 자식들 중에 가장 무섭고 힘이 센 3명의 백수거신과 외눈거신, 퀴클롭스 3명을 가이아의 깊은 곳에 감춰두고 햇빛 바깥으로 나오지 못하게 합니다. 근데 이 가이아의 깊은 곳이란 어딜까요? 바로 땅 속이겠죠? 땅 속이라는 것은 가이아의 자궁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아이가 태어났는데 엄마 자궁에 다시 집어넣는 그런 모양새죠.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자, 참다 못한 가이아, 자식들을 불러 모아 말합니다. 사악한 짓을 서슴지 않는 너희들의 아버지 우라노스를 몰아낼 수가 있다. 누가 나서겠냐? 이 말을 들은 자식들은 어땠을까요? 제가 할까요? 그러면서 나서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가 너무 센 거예요. 감히 아버지에게 대들 생각을 못했습니다. 이때 가이아의 막내 아들이 용감하게 나서게 됩니다. 그가 바로 시간의 신 크로노스였습니다. 어머니, 그 일은 제가 맡겠습니다. 저는 아버지가 하나도 두렵지 않습니다. 크로노스가 나서니까 가이아가 무척 기뻐했습니다. 그래서 크로노스에게 불멸의 낫을 주었습니다. 이 낫을 가지면 모든 것을 다 벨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크로노스에게 어느 곳에 매복하라고 알려줍니다. 왜냐하면 밤마다 이 우라노스는 땅으로 내려와서 가이아 여신 위에 자신을 이렇게 펼치면서 사랑을 나눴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이렇게 밤이 되자 우라노스가 또 땅으로 내려옵니다. 그러자 숨어있던 크로노스가 갑자기 뛰쳐나와서 불멸의 낫을 휘둘러서 아버지를 거세해버렸습니다. 이 남근이 잘린 겁니다. 치명적인 타격을 입은 이 우라노스는 멀리 달아나고 말았습니다. 이때 크로노스가 잘린 남근을 들고 바다에 풍 던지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서 나온 피가 막 땅에 떨어지면서 땅에서는 막 괴물들이 태어났는데, 희한하게도 잘린 남근이 바다에 떨어지자 이루 말할 수 없이 아름다운 신이 태어납니다. 바로 아프로디테입니다.
물론 이제 아프로디테에 대해서는 탄생 여러 가지 얘기가 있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 속에서는 전통적으로 우라노스의 남근이 바다에 빠져서 태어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자, 어쨌든 크로노스가 세 번째로 권좌에 오르게 됩니다. 크로노스가 시간의 신이라고 했는데 이 시간이 흘러가면서 모든 것이 시들어가고 약해지고 마침내 죽고 사라지는 것이 자연의 이치죠. 그래서 그 일부 신화학자들은 인간들이 세월의 힘을 깨달은 것을 크로노스가 권력을 잡는 것으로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 폭력적인 아버지에게 용감하게 도전하는 모습의 크로노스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그리스인들은 무슨 메시지를 전해줄까요? 역사를 움직이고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내는 힘이 무엇인지를 일깨워줬던 겁니다. 자, 이와 같은 그리스 신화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파트로크토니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파트로라는 말은 아버지란 뜻입니다. 그리고 크토니아, 이거는 살인, 살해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번역하면 친부 살해라는 뜻이 되고, 그리스 신화가 파트로크토니아의 이야기다, 이 말은 결국 그리스 신화는 친부 살해의 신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잔혹한 표현이죠. 그런데 파트로크토니아라고 했다고 해서 진짜로 아버지 죽여버려라 이런 뜻이 아니라 기성세대의 틀을 깨고 크로노스처럼 용기를 내서 도전해야만 새로운 시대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 이런 메시지가 이 신화에 담겨 있는 겁니다. 자, 이 파트로크토니아, 즉 친부 살해의 전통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리스 신화 속에서 계속됩니다. 크로노스는 자기 누이 중에 레아를 골라서 결혼합니다. 왜 레아를 골랐을까요? 이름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레아라는 뜻은 그리스 말로 흐른다, 이런 흐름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크로노스와 레아가 결합한다는 건 어떤 뜻이 되나요? 시간과 흐름의 신이 결합한다. 잘 어울리죠? 시간이 흘러가면 모든 것을 해결하고 굴복시킬 수 있다는 삶의 진실이 두 신의 결혼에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둘이 결혼하고 사랑을 나누니 둘 사이에서도 자식들이 태어나겠죠? 그러면 크로노스는 자식들이 태어날 때마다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아이고 내 귀여운 자식 이랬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불안하고 두려웠습니다. 하늘의 신 우라노스가 크로노스에게 저주를 퍼부었던 적이 있습니다. 네 놈이 감히 나에게 손을 뻗었구나. 그러니 너도 그 벌을 받게 될 것이다. 두려움을 견디지 못한 크로노스는 자식들이 태어나는 족족 자기가 집어삼켜버립니다. 그렇게 5명을 집어삼켰습니다. 크로노스는 자기 뱃속에다가 자식들을 가둔 겁니다. 그래서 5명의 아이를 남편에게 빼앗긴 레아는 여섯째가 태어나려고 하자 얘는 좀 어떻게 지켜야겠다. 그래서 크레타 섬으로 숨어 들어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몰래 아이를 낳고 동굴 깊숙이 숨기고서는 대신 큰 돌덩이 하나를 주워다가 그걸 강보에 싸서 크로노스에게 주었습니다. 크로노스는 두려움에 조급해진 나머지 그냥 그 돌덩어리를 꿀꺽 삼켰습니다. 그러는 사이 크레타 섬으로 빼돌려진 이 아이는 아버지의 눈을 피해서 무럭무럭 자라났습니다. 그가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최고의 신 제우스입니다.
제우스가 무럭무럭 장성하자 할머니 가이아 여신은 제우스를 불러다가 출생의 비밀을 다 알려줍니다. 그리고 운명의 장난처럼 아버지 크로노스에게 도전할 것을 촉구하죠. 그 이전에도 가이아는 자기 아들 크로노스에게 불멸의 낫을 주고 우라노스를 쫓아내라고 촉구했던 적이 있죠. 하지만 크로노스가 권력을 잡은 뒤에는 가이아 말을 잘 듣지 않았던 겁니다. 그리고 화가 난 가이아는 손자 제우스를 이용해서 아들 크로노스를 권좌에서 몰아낼 계획을 세운 겁니다. 그러니까 이 가이아 여신이 권력의 뒤에서 상당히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대지의 여신 가이아의 제안을 받은 제우스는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되죠. 내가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우리 아버지에게 도전을 해도 되는 걸까? 강력한 크로노스에게 맞서서 내가 과연 성공을 거둘 수 있을까? 그런데 만약 제우스가 이런 두려움에 압도되었다면 아버지와 싸우는 대신 크로노스가 도저히 찾을 수 없는 곳으로 찾아다닐 겁니다. 하지만 제우스는 자기에게 엄습한 이 두려움을 이겨내고 마침내 크로노스를 찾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막상 싸우려고 보니 제우스는 혼자 힘으로는 도저히 아버지 이 크로노스와 티탄 신족들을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나를 도와줄 동맹군이 누가 있을까 하고 찾아가게 되죠. 가장 먼저 생각한 건 아버지 뱃속에 갇힌 내 형제 누이들을 구해야겠구나. 그러면 그들이 나의 편에 서서 아버지와 싸워주겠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이아 여신에 부탁했더니 제우스에게 신비의 약을 줍니다. 근데 이 약은 그걸 먹게 되면 이전에 삼켰던 것을 토해내는 그런 놀라운 효력이 있었죠. 제우스는 꾀를 내서 크로노스가 그 약을 먹게 만듭니다. 그리고 약을 삼킨 크로노스는 그동안 삼켰던 것을 다 토해내겠죠. 제우스 대신 삼켜진 큰 돌덩어리가 나왔습니다. 다섯째인 포세이돈이 돌덩어리 다음에 나오고, 넷째 하데스, 셋째 헤라, 둘째 데메테르, 장녀인 헤스티아가 마지막으로 나오게 되죠. 그렇게 해서 이제 6명이 한 팀이 됐습니다. 제우스가 티탄 신족과 싸웠다고 그래서 바로 이 전쟁을 티타노마키아라고 부르는데, 앞에 있는 티타노는 티탄족이란 뜻이고 뒤에 붙은 마키아는 그리스 말로 전쟁이란 뜻입니다. 그런데도 크로노스와 그의 형제자매 12를 상대하기는 좀 버거웠겠죠? 그래서 싸움을 하는데 계속 밀렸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지원군, 더 많은 지원군을 찾게 되죠. 대표적으로 꼽을 수 있는 이가 누구냐면 제우스의 사촌 가운데 예지력이 뛰어났던 프로메테우스였습니다. 프로메테우스는 딱 보니까 지금은 제우스가 불리해도 결국 제우스가 이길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제우스 편에 서게 되죠. 그리고 자신이 갖고 있는 그 놀라운 예지력으로서 적절한 돌파구를 제시해주고 또 전략을 세워주고 했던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탁월한 작전 참모 역할을 했던 거죠. 자, 이 프로메테우스뿐만 아니라 제우스는 전력에서 가장 큰 힘을 보태 강력한 지원군을 영입하게 됩니다. 바로 3명의 외눈거신 퀴클롭스들과 3명의 백수거신 헤카톤 케이레스였습니다. 이들은 지하세계인 타르타로스에 계속 갇혀서 비참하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우스는 이 소외당한 삼촌들을 찾아가서 도움을 요청했던 겁니다. 크로노스에게 사실 불만이 많았겠죠. 이 6명의 거신들은. 그러니까 당연히 자기 조카인 제우스의 편에 서서 싸우게 됩니다. 솜씨 좋은 대장장이었던 키클롭스는 제우스에게 모든 것을 파괴할 수 있는 번개를 만들어주고 포세이돈에게는 삼지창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하데스한테는 일종의 도깨비 감투 같은 투구를 선물하게 됩니다. 백수거신 삼형제는 돌을 집어 던지는 그런 막강한 공격을 시도합니다. 이렇게 해서 제우스는 크로노스 세력과 대등하게 맞설 수 있었고 결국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이 권력을 획득한 제우스는 이전의 권력자들이 왜 무너졌는지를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이들이 실패한 원인은 권력을 과도하게 독점하려고 했던 독재적인 행태 때문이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자, 이런 통찰에 이른 제우스의 첫 번째 행보는 세계를 지배하는 권력을 적절히 나누는 것이었습니다. 자신과 함께 싸워준 형님과 누님들의 공로를 인정해서 그들을 제대로 대접해주는 것이었죠. 포세이돈과 하데스와 함께 제비뽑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어디를 다스릴지 통치의 영역을 나누게 되는데 올림포스 산을 거점으로 해서 하늘은 제우스가 다스리는 걸로, 그리고 바다는 둘째 형님인 포세이돈, 그리고 지하세계는 첫째 형님인 하데스가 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인간들이 살게 될 땅은 누나들에게 적절히 맡겼던 겁니다. 장녀인 헤스티아에게는 화로를 맡겼습니다. 이 화로의 신이 된다는 게 무슨 뜻인가? 사람들의 공동체에서 가장 중요하고 기본이 되는 게 가정이죠. 한 집안에서 가족들은 화로를 중심으로 둘러앉았습니다. 옛날엔. 그러니까 이 화로의 여신이 된다는 것, 인간의 삶에서 가장 깊숙이 관여한다는 뜻이 되겠죠. 그 둘째 누이인 데메테르는 곡물을 관장하는 여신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의 먹고 사는 활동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를 데메테르 여신에게 맡긴 겁니다. 그 셋째 누이인 헤라는 제우스의 아내가 됩니다. 그런 점에서 또 결혼 과정을 주관하게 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그 이전의 통치자들이 독재적으로 권력을 행사했던 것에 비하면 제우스의 통치는 한마디로 협업의 통치라고 볼 수 있겠죠. 흔히 제우스의 통치 체제를 올림포스 12신 체제라고 부르죠. 올림포스의 왕궁을 세우고 자기를 포함해서 12명의 신들이 함께 이 세상을 다스려 나간다는 뜻을 담고 있는 표현입니다. 자, 이 12명에 누가 들어가나요? 제우스, 포세이돈, 데메테르, 헤라가 포함됩니다. 하데스는 어디 갔죠? 지하로 갔습니다. 그리고 헤스티아는 어디로 갔나요? 지상의 가정으로 내려가서 화로를 관장했다고 했죠. 그래서 요 두 신은 올림포스 12신에서 빠집니다. 그럼 이제 나머지 8자리가 비게 되는데 이 8자리는 모두 제우스가 자기 자식들로 채우게 됩니다. 지혜의 여신 아테나, 태양의 신 아폴론, 달의 여신 아르테미스, 전쟁의 신 아레스, 그리고 대장장이 신 헤파이스토스, 축제와 포도주의 신 디오니소스.
전령의 신 헤르메스, 아름다움의 여신 아프로디테가 그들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아프로디테는 그 아프로디테랑 좀 출생이 다릅니다. 요 아프로디테는 디오네와 제우스 사이에서 태어난 제우스의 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 신화도 여러 가지 판이 있는 거죠. 자, 어쨌든 이렇게 자식들은 각자의 영역에서 독자적인 힘을 키워나가면서도 또 전체적으로는 제우스의 통제 아래서 협업의 체제를 꾸려나가는 방식이 됩니다. 물론 이렇게 자유를 줬다 어쨌다 그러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이 자체도 하나의 틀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제우스 역시 자신이 짜놓은 틀에 자식들을 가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문제는 어디에서 달라지느냐면 구성원들이 기꺼이 그 틀을 받아들이느냐 아니냐의 문제죠. 제우스는 자기 자식들 그리고 형제 자매들이 기꺼이 받아들이는 틀을 제공했다는 점에서 다른 신들과는 달랐고, 바로 이 점이 제우스로 하여금 권력을 영원히 유지할 수 있게 해준 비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그리스 로마 신화 속 상징과 은유에는 정말 놓치지 말아야 될 중요한 메시지들이 담겨 있습니다. 가이아에서 우라노스로, 우라노스에서 크로노스로, 그리고 크로노스에서 제우스로 새로운 세대가 기존의 체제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세계와 역사를 만들어 나가는 그리스 신화는 기존의 질서를 절대적인 것으로 또는 지고의 가치로 고집하는 대신에 새로운 질서를 모색하는 젊은 세대들을 독려하고 응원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기존의 질서와 전통을 소중하게 지키는 것도 중요하죠. 하지만 젊은 세대의 새로운 도전에 대해서 열린 마음을 가지고 응원하는 자세 또한 절실하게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존의 질서에 도전하는 자만이 새로운 질서, 새로운 세계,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이것이 그리스 신화에 담겨있는 소중한 메시지이고 우리가 한 번쯤은 주목하고 한번 또 배워볼 만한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